가을 필수템 총정리, 여성을 위한 가을 아이템 완벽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NYOU 봄가을 아메리칸 스타일 벨크로 루즈핏 후드 점퍼를 바로 가져와 봤음. 입자마자 느껴지는 편안한 핏. 아니, 이건 확실히 루즈핏이라 그런지 움직임이 완전 자유로워. 벨크로 덕에 간편하게 여닫고 후드까지 있어서 바람막이로 딱임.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매치 잘 되고 봄가을 필수템 인정. 어디서 제조했는지 몰라도 퀄리티 짱짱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 점 구 SECONDS 가을 세미와이드 핏 슬랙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네. 히든 밴딩 덕분에 착용감이 무척 편하고 와이드 핏이라 다리 라인도 깔끔하게 떨어짐. 길이도 딱 적당해서 다양한 신발과 매치하기 좋음. 삼십 사이즈부터 삼십팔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으니 누구나 맞출 수 있음. 평범한 날에도 특별한 날에도 입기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여성 가을티가 이렇게 트렌디할 줄이야. 바로 가져와 봤음. 블랙 계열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소재도 끈끈이 섬유로 부드러워 완전 착용감 최고임. 사이즈도 S부터 엑스라지까지 다양해서 누구나 입기 좋고 대한민국에서 만든 제품이라 믿고 살 수 있음. 봄가을용으로 딱이고 이너로 입어도 호보스로 입어도 너무 예쁨. 여성 오오 사이즈의 맨투맨 찾는다면 이거 완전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